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먼 쪽으로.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다시 올려주죠. 키퍼가 잡습니다. 마시모 오도. 전반 16분을 지납니다.
흐름 좋아요.
오도 크로스. 걷어내면서 끊어집니다. 슈팅! 부폰 선방. 자, 세컨 볼인데요. 길게 보냅니다. 다비드 비야, 호베르투 카를로스. 수비가 통했습니다. 전진합니다. 네이마르, 람, 마테우스, 데이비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로드 굴리트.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소유권 가져옵니다. 베일, 호베르토 카를로스.
좋은 수비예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이니에스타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캉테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베르바토프, 울리 회네스, 데이비스. 자, 이제 30분째가 다 돼갑니다. 데이비스 굉장히 공격력이 좋은 측면 수비수입니다. 울리 회네스, 가레스 베일, 울리 회네스, 베르바토프 치고 나갑니다.
찔러주는데요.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람, 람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마테우스, 비에이라, 이니에스타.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베르바토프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렸습니다. 슈팅! 한 골 터집니다. 여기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베일 두 골을 기록합니다. 노르웨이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비에이라. 전반 41분을 지납니다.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마테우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가레스 베일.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노르웨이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호베르투 카를로스, 베일
받을 수 있을까요?
왔어요.
아!
슈팅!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연속 골입니다. 자, 어느덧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큰 점수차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노르웨이 점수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상당히 앞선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Just a quick request today for everybody to please kindly remove any cars parked on the road outside the stadium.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노르웨이 4골차 리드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니에스타, 루드 굴리트 찍어서 넘깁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카가와 신지, 베일, 캉테, 어떤 상황에서도 충분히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오도 크로스, 네이마르, 이니에스타, 네이마르, 크로스 올립니다. 걷어냅니다.
아스널로서는 지금 상황이면 아마 큰 신작을 활용하려 할 겁니다.
다비드 비야, 낮게 깔아찹니다. 캉테, 카가와, 노르웨이 역습 찬스. 베일, 카가와, 호베르투 카를로스, 카가와. 좋은 드리블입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52,044.
굴리트, 노르웨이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남은 정규 시간은 30분입니다.
들어갔어요.
아스널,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볼을 따냈어요.
네이마르, 자, 연결될까요?
좋아요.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아스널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다비드 비야, 좋은 드리블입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노르웨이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람, 던지기 상황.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6, Berbatov.
노르웨이 첫 번째 선수 교체합니다.
Number 18, Bale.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Number 22, Kagawa.
비에이라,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Number 21, Hoeness. Coming on the field, number 17, Van Nistelrooy.
호베르투 카를로스, 라울, 역습입니다.
Number 9, Diego Forlan.
노르웨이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Number 24, Raul.
반니스텔로이 드리블합니다.
Number 16, Scholes.
슈팅!
신장 차이가 있으니까 낮게 깔리는 볼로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높이 차이가 꽤 보이는데요. 이 수비진을 어떻게 뚫을 수 있을지요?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포를란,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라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카운터 시도. 파울로 말디니, 공 가로채기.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반니스텔로이, 호베르투 카를로스, 마테우스, 이니에스타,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로타 마테우스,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공간을 노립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다비드 비야! 아스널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마테우스, 이니에스타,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포를란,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반니스텔로이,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이니에스타, 굴리트,
역습 나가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비에이라, 다비드 비야, 마테우스, 굴리트. 자, 역습인데요. 캉테, 포를란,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자, 여기서 자, 위험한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폴 스콜스. 좋은 드리블인데요. 마테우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노르웨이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노르웨이로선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값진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Please take this opportunity to pay a visit to our official store where memorabilia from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